지난 상승장 시흥 배곧 신도시의 아파트 가격은 말 그대로 미친듯이 상승하며 시흥 십억 시대를 열었습니다. 연일 상승하는 배곧 신도시의 집값을 보면서 뒤늦게 뛰어든 분들도 많은데요. 수억의 시세 차익을 바라고 투자했던 거죠. 하지만 지금 시흥 배곧의 부동산 시장은 엄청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흥시뿐만 아니라 김포, 파주, 화성 등 수도권 외곽 지역에서도 비슷한 양상이 나타나고 있죠. 대체 어떤 상황일까요? 지난 상승장, 김창수님은 시흥 배곧 신도시에 투자한 투자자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며 부동산 투자로 자산을 불리겠다는 꿈을 꾸던 평범한 직장인이었죠. 부동산 투자 모임에서 만난 공인중개사의 말은 그의 가슴을 뛰게 했습니다. 배곧은 앞으로 무조건 올라요. 신도시와 도로개발, 서울대 병원, 배곧 대교까지 지금 무조건 사야 합니다. 창수님은 이 말에 홀린 듯 투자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배곧 신도시의 대표단지 전용 팔십사 타입을 팔억 삼천팔백만 원에 매입했습니다. 당시 창수님은 전세보증금 사억 칠천만 원을 끼고 나머지 삼억 육천팔백만 원은 모은 돈과 부모님, 큰형에게 빌린 돈, 그리고 신용대출까지 끌어모아 마련했습니다. 지금 사지 않으면 영원히 기회를 놓칠 거야. 그는 투자 모임에서 만난 공인중개사의 말과 유명 유튜버의 조언에 힘입어 과감히 뛰어들었습니다. 그의 꿈은 이, 삼 년 뒤 아파트를 팔아 차익을 남기고 서울 쪽에 작은 아파트를 장만하는 것이었죠. 창수님의 투자는 처음에는 성공적으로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부동산 시장의 절정기였습니다. 배곧 신도시는 서울대 시흥 캠퍼스와 병원 설립, 배곧대교 건설 등 개발 호재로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시흥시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천사백사십사 건에 달할 정도로 시장은 뜨거웠습니다. 창수님의 아파트는 불과 몇 달 만에 시세가 구억 오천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지금 그냥 팔까? 잠시 고민했지만 주변에 더 오를 거야 라는 말에 마음을 다잡았죠. 부동산 커뮤니티에서는 배곧 신도시가 수도권의 핵심 신도시로 불리며 일부는 분양가의 세 배까지 올랐다며 성공담을 공유했습니다. 이 기세라면 십억 아니 십이억도 가능할 거야. 창수님은 희망에 부풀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시장은 급변했습니다. 글로벌 금리 인상과 경제 둔화로 부동산 시장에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배곧 신도시의 주요 호재였던 서울대 병원 건설이 지연되면서 분위기가 바뀌었죠. 이천이십칠 년을 목표로 했던 서울대 병원은 건설 경기 침체로 시공사를 찾지 못해 착공이 미뤄졌습니다. 배곧대교 역시 환경훼손 논란으로 사업이 표류하며 기대감을 꺾었습니다. 창수님은 처음에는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호재가 늦어지는 것뿐이야. 결국 다 지어질 거야. 하지만 시장은 냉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시흥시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삼백십일 건으로 급감했습니다.
투자자들이 빠져나가면서 매물은 쌓였고 가격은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창수님의 아파트 시세는 사억 칠천만 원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부동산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사억 칠천만 원에 살고 있는 전세입자가 나간다고 하네요. 너무 비싸대요. 급하게 전세 시세를 확인해보니 삼억 초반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전세 반환 대출을 알아봤지만 추가 대출은 최대 일억까지만 가능했죠. 모자란 돈은 부모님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 빌려서 겨우 해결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창수님 아파트의 같은 라인이 결국 오억 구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매수했던 가격 팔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창수님 사례 말고도 지금 배곧 신도시에는 투자에 실패한 사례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시흥시 배곧 신도시는 한때 수도권 부동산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은 지역입니다. 서울의 남서쪽에 위치하며 인천의 송도와도 가까워 교통 접근성도 좋습니다. 이런 이유로 과거 부동산 상승기에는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분양가의 세 배까지 오른 곳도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배곧은 앞으로 무조건 오른다는 말을 들으며 투자를 검토했죠. 그러나 최근 들어 가격이 반토막까지 하락하고 거래가 전혀 안 되는 등 부정적 지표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흥시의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를 기록했고 이후 약 일 년 반 동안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예를 들어 배곧 신도시의 주요 아파트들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평균 구억에서 십억 선을 기록했지만 현재 오억 후반에서 육억대에도 거래가 잘 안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점점 시흥 배곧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했고 이는 수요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오를 때보다 더 빠르게 하락하는 시흥시 집값, 과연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최근 몇 년간 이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하락했는지 거래 내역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두 단지, 시흥 배곧 씨원 호반 서밋 플레이스와 씨투 호반 서밋 플레이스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흥 배곧 씨원 호반 서밋 플레이스입니다. 배곧 중앙공원과 가깝고 바로 옆에 서울대 병원 예정지가 있어서 기대가 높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 단지의 삼십오 평형 아파트는 십억에 거래되었습니다. 경기도 아파트가 십억까지 치솟은 건 당시 배곧 신도시의 높은 인기를 보여주는 증거였죠. 개발 호재로 인해 투자자들이 몰려들었고 단기간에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같은 삼십오 평형의 십칠 층 매물이 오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십억에서 오억 구천만 원, 무려 사십 퍼센트 하락입니다. 과거의 가격 흐름을 살펴보면 상승기 전 약 사억대였습니다. 그러다가 상승기인 이천이십일 년에 십억까지 오르면서 무려 이백오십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이후 육억에서 오억 후반대까지 떨어지면서 고점 대비 사억 이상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 단지의 가격 흐름을 보면 상승기에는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지만 하락기에는 거의 아파트 한 채 가격이나 빠졌습니다. 바로 인근에 위치한 씨투 호반 서밋도 상황이 비슷한데요. 현재 삼십오 평형 기준 중층 매물이 오억 후반에서 육억 초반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억의 두 건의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 씨원 단지와 비슷한 시기에 최고가를 찍었죠. 하락 금액을 보면 씨투 단지도 씨원과 거의 동일한 양상을 보입니다.
십억에서 육억대로 떨어지며 하락폭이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배곧 신도시 전체가 비슷한 하락세를 겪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 수도권 부동산 시장은 뚜렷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흥시뿐만 아니라 김포, 파주, 화성 등 수도권 외곽 지역에서도 비슷한 양상이 나타나고 있죠. 반면 서울은 보합이나 미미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서울이 하락세로 전환하면 수도권의 하락 속도가 더 빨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도권은 서울보다 경제적, 사회적 요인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외곽 지역은 개발 호재가 약화되거나 수요가 줄어들면 가격 변동이 더 크기 마련입니다. 배곧 신도시처럼 한때 뜨거웠던 지역도 예외는 아니죠. 서울은 수도권보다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지만 수도권의 하락세가 심화되면 결국 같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강남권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은 이미 보합세로 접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은 하락세가 뚜렷합니다. 그렇다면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분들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지금은 섣불리 움직이기보다 관망하는 것이 현명한 판단입니다. 집값 하락이 언제 멈출지 정확히 예측할 수 없고 글로벌 경제 둔화 등으로 시장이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 또 수도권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이 증가하며 가격 하방 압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집을 사면 하락세가 더 깊어질 경우 자산가치 손실을 감수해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 목적이라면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관망 전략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주 실거래가와 하락률을 체크하고 지역별, 단지별 가격 변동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또 하락세가 멈추고 거래량이 늘어나는 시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자금 계획을 세우면서 세금과 대출 조건, 지역 개발 계획을 꾸준히 공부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바닥은 어떻게 할까요? 부동산 시장의 바닥을 정확히 예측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오월부터 집값이 오른다. 이런 이야기는 터무니없죠. 하지만 분위기는 읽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락률이 점차 줄어들고 보합세로 전환하는지, 매수 문의와 실제 거래가 늘어나는 모습이 보이는지, 금리 인하나 경제 회복 신호가 있는지, 이런 신호가 보일 때 조금씩 움직일 준비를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 배곧 신도시의 사례를 통해 수도권 집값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배곧 신도시와 같은 현상이 수도권 전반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언제나 변동성이 큽니다. 하지만 흐름을 읽고 준비한다면 더 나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섣불리 움직이기보다 시장을 관찰하고 경제 공부를 통해 실력을 키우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